내 아이에게 전달되는 치명적 위험.
부모랑 스킨십을 하면서 애 손을 통해서 입으로 들어가고 그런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거는 직접 담배 연기가 안 가더라도 애한테 이제 애의 건강에 문제를 일으키는 거죠.
흡연자예요, 그러면? 흡연자만큼의 농도가 나왔다는 거예요?
우리 아이는 지금 강제 흡연 중입니다. 당신도 강제 흡연을 하고 있습니까? 아빠는 불쌍하다. 하루에도 몇 번씩 밖으로 나온다. 우리 아빠들이 집 밖으로 나오는 이유, 바로 담배 때문이다. 요즘 아빠들 집안에서 담배 피우면 큰일 난다.
그나마 조금의 죄책감이 있잖아요. 아, 애기한테는 담배 냄새 최대한 안 풍겨야지 하는 생각으로 좀 밖에 나가서 피죠.
담배 한 대 피우기 쉽지 않다. 겨우 한 대 피웠다 싶으면 그 다음 할 일 많으시다.
애기한테 이제 신체 접촉이 스킨십이 좋다 그래서 <laughs> 많이 하는 편인데 <laughs> 손 씻고 입 헹구고 저기 향기 나는 거 뿌리고.
흡연 후 마무리는 이제 필수다. 양치는 기본, 물로 입 한번 헹구고 나서야 겨우 아이 한번 안아볼 수 있다. 귀찮은 뒤처리 감수하고서라도 담배는 피워야겠고 그나마 애들이라도 보호하겠다는 아빠들의 애절함이다. 그런데
스킨십을 하면서 애 손을 통해서 입으로 들어가고 그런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거는 직접 담배 연기가 안 가더라도 애한테 이제 애의 건강에 문제를 일으키는 거죠.
예쁜 우리 딸하고 뽀뽀만 했을 뿐이고 귀여운 우리 아들 안아만 줬을 뿐이고
옷을 빨기 전에는 그 냄새가 안 없어지는 것 같은데요.
회사 갔다 집에 들어오면 으아, 그 새카만 그 회색 연기를 몰고 들어온 기분이 딱 들죠.
담배불이 꺼진 후에도 고스란히 남아 남에게 전달이 된다. 남겨진 흔적 찾기 위해 내 몸을 감싼 공기 분석 들어갔다. 옷 구석구석 머리카락까지 샅샅이 꼼꼼하게 주변 공기 모았다. 그리고 담배 피웠다. 피우고 또 피웠다. 늘 피웠던 담배 오늘따라 쓰다.
담배를 피운 후 다시 공기 모았다. 이번에도 역시 남김없이 긁어 모았다. 담배가 남겨놨을 흔적을 찾기 위한 검사. 포집한 공기를 희석해 들어있는 성분을 찾아내는 것이다. 보이지 않는 그것이 알고 싶었다.
상당수의 성분들이 흡연 후에 나타나는 걸로 나타났습니다. 옷에 상당 부분 많이 새롭게 생겨났다든가 또는 원래 있던 수준보다도 뭐 50%, 100%씩 늘어나는 그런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 물질이 또 2차, 3차로 또 전파될 수 있다는 점에서는 또 상당히 문제가 있다고 볼 수 있겠죠.
담배만 피웠을 뿐인데 듣도 보도 못한 화학물질들 대거 등장하셨다. 이 때문에 풍기는 냄새, 생활환경 악취 허용 기준보다 무려 20배가 높았다. 담배불이 꺼진 후에도 내 몸은 담배를 피우고 있다.
피부, 옷, 그리고 뭐 옷과 옷 사이의 공기 이런 것들에 이미 다 담배 연기를 머금고 다니는 것이 되고 니코틴이 다 전달이 되는 그런 경로가 될 수 있습니다.
담배는 피운다. 단 아이 앞에서는 절대 피우지 않는다는 아빠의 자녀들로 엄선된 총 24명 아이들. 머리카락에 축적된 니코틴 검사를 위해 집집마다 다니며 머리카락 열심히 뽑고 가차없이 잘랐다. 불만제로가 국내 최초로 시도했다. 과연 담배 연기를 맡지 않아도 몸속에 니코틴이 남겨지는 걸까? 드디어 기다리던 결과다. 믿었던 엄마 아빠도 놀랐고 불만제로도 놀랐다. 철저히 보호됐던 아이들, 그 몸속에 니코틴이 있었다.
영유아들이 1에서 5 정도 사이의 농도의 그 니코틴을 보였다는 것은 소량 흡연에 가까운 정도의 간접 흡연 영향을 받고 있다는 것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놀라웠다. 24명 아이들 중 무려 18명이 하루에 담배 한두 개비를 피우는 흡연자에 가까운 수치를 보였다. 다시 봐도 충격적이다.
어, 흡연자예요, 그러면? 흡연자만큼의 농도가 나왔다는 거예요? 충격적인데요.
세상 빛 본 지 이제 겨우 6개월. 담배 한 개비 만져보지 않은 아이의 결과 앞에 우리 아빠 엄마 할 말 잃으셨다.
연기만 안 맡으면은 될 거라고 생각은 했었거든요. 그래서 들어오기 전에 막 하늘에 대고 그냥 계속 바람 불고 입에 연기 다 빼고 물 마시고 그러면 될 거라고 그냥 그러면 괜찮겠지라고 생각했었죠.
다른 집 사정도 마찬가지다. 보이지 않는 담배의 위력 새삼 실감한다. 이 정도면 간접 흡연이 아닌 강제 흡연이라 할 만하다.